그러니까 지금의 암호화폐 비중인 비트코인 58%, 이더리움 13%, 리플 5%, 그 다음에 기타 알트코인 24% 정도를 지켜서 이 지수 추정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알트코인 불장을 맞으면 궁극적으로 이러한 기타 알트코인의 폭락으로 인한 피해는 여러분들이 이제 비켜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시경제 흐름 속에서 돌발 악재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경기 침체로 들어가는 게 뚜렷해지거나 하면은 모든 자산 가격은 내려갈 수뿐이 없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위험자산으로 치부되는 암호화폐의 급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만 아니라면, 즉 거시경제 흐름이 견조하게 버텨준다면 가격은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지금 미국의 M2 통화량뿐만 아니라 글로벌 M2의 공급량이 계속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즉 이렇게 유동성이 많이 풀리면은 위험자산인 암호화폐 가격이 가장 빠르게 상승하게 됩니다. 게다가 10월 이후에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고 동시에 양적 완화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연준이 양적 긴축을 하느라고 시중의 유동성을 빨아들이고 있는데 이게 금리 인하와 더불어서 양적 완화로 바뀔 확률이 더 큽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 곧 재무부도 이번 10월 이후에 미국의 정부 부채 협상이 끝나면 약 2조 2천억 달러에 대한 신규 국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이것이 유동성 시장을 크게 부풀릴 겁니다. 이러한 유동성 장세가 시작되고 10월 달에 ETF 승인이 연달아 나오면 메이저 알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면서 그 생태계에 있는 토큰들 가격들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상승하게 됩니다. 즉 이 두 가지 호재가 서로 합치면서, 즉 유동성 장세와 ETF의 연속 승인이 만나서 오히려 불장의 가능성을 키우게 될 겁니다. 게다가 앞으로는 리플 같은 경우는 글로벌 금융 인프라로 발전하려는 그러한 신기술의 발전들이 연달아 기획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소송이 종결됨에 따라서 대형은행들의 참여를 이끄는 그런 마케팅 전략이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이 리플의 가격 상승을 유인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부 견해는 리플이 은행 승인을 받으면 한 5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리플 레저나 XRP를 그들의 기업 솔루션에 채택을 한다거나 대형 은행들이 리플 레저와 XRP를 그들의 시스템 안에 받아들이게 되면 그때는 10달러 이상도 가능하다라는 이런 전망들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그래프가 유동성 장세로 인한 비트코인 가격의 상관관계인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대로 글로벌 통화량이 늘어나면은 동시에 비트코인 가격이 그거를 추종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유동성 장세로 오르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을 필두로 해서 알트코인 가격도 비트코인을 추종하게 됩니다. 우선 10월 이후에는 거시경제 흐름이 지금처럼 견조하다면 많은 코인들이 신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미국의 광의의 통화공급량, 즉 M2가 연준이 긴축을 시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22조 달러가 훨씬 넘게 시중에 작동하고 있어요. 즉 이렇게 유동성 장세가 커지면 자산 가격은 오르게 돼 있습니다. 주식 가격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가격도 주식보다 더 빠른 속도로 앞으로는 오를 겁니다. 현재 SEC에 접수된 알트코인 ETF들만 하더라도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15개 종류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SEC가 앞으로는 과거처럼 이걸 한 개 한 개 과정을 다 심사를 해서 승인을 하는 게 아니라 일부는 과거처럼 그렇게 심사를 하지 않고 기본적인 요건을 갖추었으면 그건 자동 승인되는 단계로 변화시키면서 앞으로는 신속하게 승인을 앞당겨서 내주겠다라는 그런 요지를 최근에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등록 요건만 맞으면 굳이 심사를 거치지 않아도 자동 승인되는 시스템으로 변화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10월 달에 지금 이렇게 접수된 비트코인 승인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접수되는 것들도 기본 요건만 맞으면 자동 승인 시스템으로 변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ETF 시장이 굉장히 다양한 ETF들로 꾸며지면서 이 ETF가 암호화폐 전체를 상승으로 견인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과연 이번에 알트코인 불장이 올 것인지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과 같이 이렇게 유동성 장세가 지속이 되고 게다가 11월 달 이후에 미국 재무부의 신규 국채 2조 2천억 달러의 국채가 발행하게 되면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이 맞물리면서 유동성 장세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ETF의 승인을 받으면 이 메이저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그 알트코인 생태계에 들어있는 다른 코인들 가격은 메이저 알트코인보다도 더 빠른 속도로 가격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이 두 개의 요인이 맞물리면서 알트코인 불장이 올 가능성도 굉장히 커집니다. 우리가 지난 2017년의 알트 불장 사례를 한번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때도 사실은 유동성 장세로 인해서 시장이 달궈졌는데 2017년 초에 비트코인 가격이 1000달러에서 출발을 했는데 이게 그 연말에는 2만 달러까지 거의 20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알트코인들도 평균 한 7배 정도 한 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때 나왔던 새로운 이벤트들이 뭐가 있었냐면 스마트 계약 기능의 이더리움이 2015년에 출시되면서 관련 토큰들이 많이 등장했고, 그 다음에 ICO라고 주식의 IPO와 같은 개념들입니다. 새로운 알트코인들이 수없이 등장하면서 유동성을 빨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나온 많은 알트코인들은 사실은 백서만 그럴듯하고 많은 scam 코인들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이 과정에서 이더리움 가격이 어느 정도 튀어올랐냐, 그해 초에 한 7달러 정도 했던 이더리움이 그해 말에는 400달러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그래프가 2017년 불장을 나타내는 건데, 화면에 보면 지금 보이는 이거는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2017년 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거의 96 내지 97이었던 게 1년 사이에 폭락을 하면서 이게 40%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 얘기는 알트코인의 비중이 그만큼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비트코인 가격이 2018년에 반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즉 한 2천만 원까지 올라갔던 게 한 500만 원까지 떨어지면서 알트코인 불장을 실현했는데, 이 당시에 리플 가격은 자그마치 640배 폭등을 했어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2017년 불장이 왔었었는데, 그 다음에 불장은 2021년입니다.
이때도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달러 발행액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이 시기가 2020년 팬데믹 사태 때예요. 팬데믹 사태가 발생하니까 미국 정부는 이거는 통화 정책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판단해서 재정 부양책을 써가지고 서민들의 붕괴를 막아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020년도에 엄청나게 돈을 찍어내서 서민들한테 직접 공급을 했는데, 이때 두 달 사이에 3조 4천억 달러의 유동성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그 후에 양적 완화를 통해서 꾸준히 미국 본원 통화 발행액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즉 한 4조 달러였던 미국 달러 발행액이 9조 달러까지 치솟으면서 이때 모든 자산이 급등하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서도 암호화폐가 가장 큰 급등세를 이루었습니다. 2021년 불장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비트코인이 2만 달러를 넘어서서 거의 7만 달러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dominance는 2021년에 70%대에서 40% 미만으로 하락을 하면서, 다시 얘기해서 알트코인이 30%대에 있었던 게 60%까지 2배 이상 상승하면서 알트코인 불장을 맞았습니다. 이 시기에는 알트코인들이 특정 테마를 중심으로 순환매 현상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알트코인이 동시에 올라간 게 아니라 테마별로 이렇게 순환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이 시기에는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등장을 했는데, 한마디로 탈중앙금융, DeFi와 그 다음에 NFT, 메타버스, 그 다음에 레이어 2 네트워크, 그 다음에 밈코인, 이런 것들이 새롭게 나오면서 시장을 불태웠습니다. 그런데 그 시절에 10대 메이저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기타 알트코인 가격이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초창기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가서 그 비중이 한 5%대에서 20% 이상으로 4배 이상 올랐었는데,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2022년 이후에 지난 3년간은 그 비중이 다시 8%대로 지금 줄어들면서 20%였던 게 8%대로 줄어들었으니까 반토막 이상, 거의 3분의 1 토막에 가까울 정도로 기타 알트코인은 가격이 많이 빠졌습니다. 즉 이때 비트코인 중심으로 투자하지 않고 알트코인 위주로 투자하신 분들은 사실 손해를 많이 보고 시장에서 퇴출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얻는 교훈은, 알트코인 불장이 오더라도 너무 알트코인 비중을 많이 키우면 나중에 이러한 후유증, 즉 변동성 노출에 희생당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트코인 불장에서도 dominance의 비중을 암호화폐 시장의 dominance 비중을 지켜나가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암호화폐 비중인 비트코인 58%, 이더리움 13%, 리플 5%, 그 다음에 기타 알트코인 24% 정도를 지켜서 이 지수 추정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알트코인 불장을 맞으면 궁극적으로 이러한 기타 알트코인의 폭락으로 인한 피해는 여러분들이 이제 비켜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 리플은 기존 송금 코인에서 이제는 글로벌 금융 인프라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에 대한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앞으로의 대세인 RWA, 즉 실물자산 토큰화 쪽으로 리플의 전략을 그쪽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도 파이낸스 같은 파트너하고 손잡고 리플 레저 위에서 미국 국채를 토큰화한 그러한 RWA 사업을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DeFi 사업의 확대입니다. 과거에는 리플을 보유하고만 있었는데 이제는 리플이 이더리움처럼 수익을 내는, 예치를 하면은 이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걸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리플 레저 위에 side chain으로 이더리움 가상머신을 장착한 이런 네트워크를 장착했을 뿐만 아니라 리플 레저 자체에 smart contract 기능을 갖는 푹스 프로토콜을 지금 장착시키고 있습니다. 즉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이제는 리플도 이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코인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XRP를 예치시키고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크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숫자로 보면 지금 블록체인 위에서 실물자산 RWA 규모가 지금 상당히 많이 커져서 한 25억 달러 정도 규모로 커졌는데, 이 중에서 지금 리플 레저 위에서 벌어진 RWA가 지금 한 3억 5천만 달러 수준 정도 돼요. 그러니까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이제 리플이 이 작업을 시작한 지 몇 달 안 됐거든요. 즉 EVM sidechain은 지난 6월 달에 장착시켰으니까 고작 3개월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리플 레저 위에 RWA가 한 3억 5천만 달러 수준으로 늘어났다는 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DeFi도 MXRP라는 유동성 상품도 등장하면서 이제는 과거처럼 그냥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를 예치시켜서 이자 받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6월 이후에 DeFi TVL이 한 1억 3천만 달러 정도로 이 분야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즉 실제로 이제는 리플 레저 위에서 지금 보시는 금액처럼 RWA하고 DeFi가 활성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리플의 미래는 한마디로 그들이 현재 금융 시스템을 혁신하기 위해서 나왔기 때문에 스위프트 시스템을 얼마만큼 대체해 나갈 수 있느냐, 혹은 스위프트 시스템과 융합 내지 협조를 통해서 결합이나 융합을 할 수 있느냐 여부에 달려있고, 또 하나는 리플 자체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얼마만큼 활성화되느냐, 이 분야도 굉장히 중요한데, 리플은 현존하는 200개 정도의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 빠른 시간 내에 5위 안으로 진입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또 하나의 가장 중요한 리플의 장점인 ODL 시스템, 즉 다른 환전 통화들을 비축하지 않아도 XRP가 매체 통화로서, 브릿지 통화로서 은행 송금 시의 환전 문제를 해결해 주는 이게 얼마만큼 빨리 활성화될 수 있는 여부에 따라서 리플의 이제 미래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지금 RLUSD라는 스테이블 코인과 XRP를 페어로 쓰면서 송금 시장에서 다른 스테이블 코인과 경쟁에서 비교적 우위를 갖고 있습니다. 즉 다른 스테이블 코인도 빠르게 값싸게 송금될 수 있지만 리플은 자체 스테이블 코인과 XRP를 엮어서 스테이블 코인 간의 환전, 예를 들어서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이 유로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 혹은 엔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 위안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과의 빠른 교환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XRP의 도움을 받기 때문에 이 시장의 활약도 지금보다는 훨씬 활발하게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ETF 승인을 받으면 기업과 기관 자금의 유입량이 커질 텐데, 그 유입량에 따라서 리플의 가격 상승이 그 속도만큼 빨라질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리플의 소송이 종결됨에 따라서 각국 정부가 리플이 개발한 CBDC 플랫폼을 어느 정도 채택하느냐의 여부도 리플의 미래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즉 리플이 글로벌 금융 인프라로 진화되는 단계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주의해서 주목해야 되고, 그 다음에 리플이 지금 추진 중인 기관 친화형 신기술 개발 이런 것도 얼만큼 빨리 현실적인 적응을 하느냐.
그리고 미국 정부가 가장 고심하는 테러 자금이나 불법 자금들을 막기 위해서 리플 스스로 기관 친화형 신기술을 도입해서 기관들이 마음 놓고 리플 레저를 사용할 수 있게 지금 변신을 꾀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의 진척 여부, 동시에 이제 리플 레저 위에서 DeFi 사업이나 RWA 사업이 어느 정도 빠른 속도로 활성화될 수 있느냐의 여부에 따라서 리플의 미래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이걸 좀 단계별로 들여다보면 한 5단계 정도로 리플의 미래를 추론할 수 있는데, 이 단계별 추론은 제가 한 게 아니고 최근 뉴스를 통해서 일부 전문가들이 이제 발표한 내용입니다. 1단계는 리플이 미국 은행의 승인을 취득하면은 리플 가격이 한 5달러까지는 상승할 수 있겠다라는 전망이고요. 사실 그 전문가들이 가격 전망을 할 적에는 5달러가 아니라 여기다 공 하나씩을 다 붙인 건데, 제가 보기에 그거는 좀 너무 과하다고 생각해서 공을 하나씩 뺀 것인데도 그 숫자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2단계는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리플을 기업 솔루션으로 채택했을 때 가격은 10달러까지도 오를 수 있다라고 전망한 거고, 3단계는 대형 은행들이 본격적으로 리플 레저를 쓰기 시작하고 XRP를 쓰기 시작하면 그때는 100달러까지도 오를 수 있다라는 이러한 전망이 있습니다. 4단계는 각국의 CBDC의 리플 레저와 XRP가 활용되는 단계고, 마지막 5단계는 광범위한 RWA 사업에 리플 레저와 XRP가 채택되는, 즉 모든 금융자산의 토큰화가 이루어졌을 때 그 중심 네트워크가 리플 레저가 될 적에는 이때는 엄청난 가격 상승이 이루어질 거라고 전망이 되는데, 그들이 제시한 금액이 너무 터무니없게 높게 책정을 해서 그 가격은 제가 여기다 쓰지는 않았습니다. 하여튼 이러한 단계들을 거치면서 리플의 가격 상승과 더불어서 리플의 미래가 환하게 펼쳐질 텐데, 여기서 우리들이 주목해야 될 거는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상황, 채택률, 리플의 신기술 개발, 마케팅 전략 같은 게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주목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나는 리플로 미래를 준비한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아직 서점에는 나오지 않았고 우리 어스캠퍼스에서 사실 수 있는데 밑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이 구입처가 나와 있을 겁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